안녕하십니까. 크리스챤연합신문 817호 뉴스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면 소식입니다. 예장 합동총회가 전국적으로 전개한 2021 Prayer Again 기도회복운동이 9개 지역을 돌며 4달간의 여정을 마쳤습니다. 3월 7일 의정부 광명교회에서 출범한 기도운동은 제주도를 시작으로 전남, 부산, 중부, 강원, 서울에 이르기까지 한반도를 종단하며 기도의 영성을 회복시켰습니다. 총회장 소강석 목사는 다시 기도로 돌아가야 한다. Prayer Again의 불씨를 다시 강력히 일으켜야 한다고 독려했습니다. 이날도 기도회에서는 목회자들이 앞장서 강단에 올라 자신을 기도의 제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코로나19와 세상의 핍박으로 울음 가득했던 둑을 터내듯 기도의 급류를 방류하기 시작한 합동총회는 이 열기를 이어가 한국교회의 회복을 향해 달려간다는 방침입니다. 한국장로교 총연합회가 제13회 한국장로교의 날 대회를 준비합니다. 한장총은 이번 대회 주제를 다음 세대를 세우자로 정하고 그 대안과 비전을 공유하는 자리로 만들어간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장로교의 정체성을 명확히 하는 동시에 교회의 회복과 개혁을 위한 연합운동의 실천적 과제를 제시할 것으로 알려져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교총 종교인 과세 대응위원회가 한국교회 세무재정연합을 발족했습니다. 세무사와 회계사, 교수와 변호사 등 교회 세무재정과 행정 업무의 전문 지식과 경험을 가진 전문가들이 함께했으며 한교총 회원교단 산하 전국교회의 세무재정 지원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들은 상시적 세무재정 상담과 자문, 공익법인 등의 회계와 세무교육, 교회 예산 및 결산교육, 국세청 등 기관의 세무조사 대처 등 포괄적인 전문 업무들을 지원합니다. 기성과 예성, 나성이 함께하는 한국성결교회연합회가 제12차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 대표회장의 신민규 감독을 추대했습니다. 신민규 대표회장은 한국성결교회라는 명칭으로 통일시키는 안건에 기성도 적극 검토해 주길 바란다면서 성결고백서도 제작하여 세계교단이 함께 사용하자고 제안했습니다. 한성연은 국내 세계 성결교단의 연합과 동역을 위해 결성됐으며 매년 각 교단별로 순번에 따라 대표회장을 추대해 섬기고 있습니다. 가칭 목포권 기독교 근대역사관 건립을 위한 기념사업회가 창립됐습니다. 이사장으로 추대된 정용환 목사는 목포권 기독교 근대역사관 건립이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해야겠다고 인사했습니다.
기념사업회는 그동안 목포에 내려진 하나님의 크신 역사와 값진 열매를 찾아내 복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기 위해 역사관 건립을 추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크리스챤연합신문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크리스챤연합신문 인터넷 사이트 컵뉴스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매일 비 소식이 끊이지 않고 있는 요즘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